네, 왼쪽 그림은 우리가 방사선 관련된 과목을 배울 때 많이 보는 그림입니다. 마리 퀴리의 손이고 이렇게 반지를 끼고 있는 마리 퀴리의 손, X선 최초의 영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슬라이드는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방사선인데 엑스레이하고 gamma ray는 우리가 굉장히 해롭다고 생각하고 microwave나 적외선, visible light는 우리가 그렇게 해롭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 에너지 차이 때문인데요. 파장과 frequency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고, 이 엑스레이와 gamma ray는 이온화 방사선이라고 하죠. 결국은 우리가 방사선 생물학이라고 하는 건 gamma ray와 엑스레이와 같은 이온화 방사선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학문이 되겠고요. 네, 그런데 앞에서 계속 ionization이란 용어를 쓰는데요. 이 ionization이란 용어는 결국은 그 radiation이 충분한 에너지를 주어서 원핵에서 orbital electron을 eject 시키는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Excitation은 단순히 higher level 에너지로, higher energy level로 옮기는, 천해시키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ionization이라는 용어를 계속 쓰게 될 것인데 그 용어를 분명하게 아셔야 될 필요. 네, 그래서 ionizing radiation이 에너지를 전달하는데 이게 왜 중요한가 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direct, indirect 현상은 여러분들 교과서를 한번 다시 찾아보시고요. 결국은 이 요점 이겁니다. 두 가지 모두 human tissue를 투과하는데 imaging의 therapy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방사선 생물학에서 우리가 다루는 ionizing radiation을 어떻게 쓰냐? 치료에 쓰고 imaging에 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면은 핵의학과가 있고 그리고 영상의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종양학과, 선, 종양. 이게 병원에 이렇게 가면은 크게 그 영상 파트, 치료 파트가 그 세 가지 과가 있는데요. 핵의학과는 그 방사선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영상 혹은 치료를 하는 것이고, 엑스레이, CT와 같은 영상 장비를 이용해서 진단을 하는 것이 영상의학과입니다. 그리고 방사선 종양학과는 external therapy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암이 있으면 외부에서 그 방사선을 쪼여서 암을 태워 죽이는 것입니다. 방사선을 조사해서 암을 피폭시켜서 죽이는 것인데요.
결국은 ionizing radiation을 이용해서 우리가 테라피와 진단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이런 것들 중에 imaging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